장미 이리 와, 나가서 놀자. 이리 오세요. 자, 우이. <laughs> 놀다 오자. 놀자니까 아주. 어제는 안 나가더니. <laughs> 어? 어제는 나가기도 싫더니. 여기 근데 갈 수 있겠어, 장미야? 눈이 엄청 왔어. <laughs> 차가. 응? 못 가잖아. 안 돼. 응? 간다고? <gasps> 거기를 밟고 간다고? 아무도 안 간 그 자리를? <laughs> 야, 나도 가자. 여기 벌써 누가 갔었네, 여기 발자국. 쉬하는 거야? 늠름해? 뭔데 이렇게 늠름해? 예, 예. <laughs> 장미야, 멀리 가지 마. 발 시려. <laughs> 털어봤자라니까. 장미야. 장미야, 발 봐. 빨개졌잖아. 가자. <laughs> 장미야, 너무 푹푹 빠진다니까? <laughs> 뭐야, 구멍이 있어. 저긴 내가 못 들어간디? 눈 파고 있어. 눈 파고 있어. 와, 눈 파고 거기 앉아있는 거야? 아, 끈가네. 끈가네.
<laughs> 제 얼굴에 눈 다 묻었네. 눈도 묻어야지. 눈으로 덮어. 옳지. 옳지, 잘했어. 너 <laughs> 다 썼어? 응아할 때 찾고 있었구만. 푹푹 <laughs> 푹푹 빠지는 거 봐. 장미 여긴 아닌 것 같은데. 어디가? 안 돼. 아! 혼난다, 너. 야. 혼나? 그 어딜 내려가려고. 옳지, 간다. <laughs> 야! 야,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서 하지? 어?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서 하지? 너 뭐야? 왜 들어갔어, 거기? 가자. 어우, 미끄러. 어우. <laughs> 거기 차가워. 이리 와. 깜짝이야. 나 놀랐어. 아, 따뜻해. <laughs> 뭐가 저렇게 빨라. 옳지. 더 위로. 옳지. 더 위로 닦아. 아이고, 잘한다. 근데 반대쪽 했으면 눈곱도 떼질 텐데. 응? 밥만 먹고 어딜 그렇게 쏜살같이 가려고. 응? 아이고, 아이고, 무서워라. 아이고, 무서워라.
다 먹었어, 없어. 계속 쳐다봐? 응? 다 먹었네? 없어, 없어. 응? 다 먹었어. 국화 반, 장미 반, 다 먹었어. <laughs> 가는 거야? 절로 가는 거야?
햇살이 좋아요. 장미털이 너무 따뜻해. 햇살을 즐겨요. 장미 여기 너무 좋아.